자, 안녕하세요. 항상 여러분들께 수익을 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오늘은 2020년 11월 14일 토요일이고요. 박셀바이오 오늘자 기준으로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박셀바이오 같은 경우는 아직 세력이 다 빠져나가지 않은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근데 추세가 하방이어서 혹시나 이 종목을 내가 수익권이다 이러면은 뭐 비중을 좀 줄여 두시는 게 낫겠죠. 왜냐면 하락이 아직 안 멈췄기 때문에 얘 하락을 만약에 멈추게 되면 제 생각에는 일단 6만원을 버텨줘야겠죠. 여기서부터 이제 지지를 만들어야 돼요. 여기서부터. 근데 여기 이탈이 나온다. 그럼 얘는 5만원대까지, 5만원까지 내려갈 수도 있다고 봅니다. 지금 보니까, 잠시만요. 제 차트를 잠깐 볼게요. 58,000원. 한 6만원은 일단 살짝 이탈이 나올 수도 있겠네요. 예, 6만원을 살짝 이탈하거나, 어쨌든 지금 보면은, 이쪽 구간에서, 잠시만요. 이게 잘 안 보이네. 자, 여기 보이시죠? 이쪽 구간에서 얘가 버텨줄 확률이 높다 이겁니다. 이 노란색 선을 기준으로. 예, 그리고 이 회색 선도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6만원대 또는 58,000원대 여기서 1차적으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다. 왜냐면은 지금 장대 음봉이 연속으로 두 개가 나오면서 거의 한 이틀 만에, 그리고 여기 금요일날 또 하락한 것까지 해서 거의 60, 70%가 하락이 나왔거든요. 이 경우에는 바로 한 기술적 반등 한번 나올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은 이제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게 제일 낫다고 보고요. 세력이 아직 다 못 나갔다. 이거를 왜 제가 그렇게 생각하냐면, 자, 매집했어요. 매집을 하고 이때부터 주가를 올리기 시작했는데, 이거 주가 이렇게 단기간에 오르는 거 개미가 못합니다. 어차피. 근데 세력들이 나가려고 했다면 아마 여기서 이렇게 좀 흔들었을 거예요. 근데 흔든 거 없이 내려왔기 때문에 이제부터 한번 점핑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뭐 일부 물량은 지금 털었겠죠. 세력 평단가는 한 5만원대, 4만원대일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4만원대. 좀 높게 봤을 때. 예, 높게 봤을 때. 뭐 좀 더 낮게 해서 뭐 지금 2배 정도를 먹지 않을까 싶은데, 시가총액이 좀 있기 때문에 얘는 여기서부터 이제 반등이 나오면 그 반등이 어디까지 나올지를 봐야 됩니다. 신고가 돌파할 수도 있어요. 예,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상승 시에 그 상승의 힘이 어느 정도인지를 보고 판단을 해야 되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신규 상장주기 때문에 사실 뭐 큰 그거는 없어요. 큰 그거는 없고, 자, 얘는 기업 분석 잠깐 한번 볼게요. 원래 이런 신약을 만드는 기업 같은 경우는 제가 재무 안 보거든요. 재무 잘 안 보는데 잠깐 그래도 요거 읽어보겠습니다. 키움증권이 정리가 잘 돼 있으니까. 바이오텍 회사로 면역 시스템에서 최상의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 대표적인 구성 요소로 파이프라인을 구성함. 항암 면역 치료제를 연구 개발하는 회사래요. 예, 되게 웃긴 게 우리나라 이런 신약 바이오 회사가 엄청 많거든요. 근데 뭔가 그냥 항상 미국이나 이런 그 나라들이 더 먼저 더 빨리 개발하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보다. 우리나라 저는 되게 똑똑하고 의료 기술이 정말 전 세계적으로 월드와이드하게 굉장히 높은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레벨가 다르다고 생각하는데도 뭔가 좀 늦어. 미국 봐봐. 벌써 3상인데 우리나라는 지금 이제 2상, 1, 2상 아니야? <laughs> 반려견용 면역 항암제. 야, 이제 동물까지도 해. 반려견, 중장기적인 수익 사업으로 이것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동물에 투자하는 사람들은, 반려견, 반려묘에 투자하는 사람들은 돈 생각 안 하더라고요. 진짜 뭐 투자는 그 가족이니까, 그런 동물이 가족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래서 이제 박셀바이오 같은 경우는 지금 또 임상 그 신약 임상 실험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지금 보면 대주주가 또 그 회사의 이런 지분은 제대로 잘 가지고 있고요. 투자도 좀 받았네. 아주 아이비에서 투자를 또 받았네. 아주 아이비 투자가 상장이 돼 있는 회사입니다. 예, 그리고 현대기술 투자 그거 받은 것도 있고요. 이 정도면 이렇게 그 재료가 있는 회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차트상으로는 제가 보기에는 그냥 단타로만 지금은 접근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간암치료제 개발 기대감의 급등, 이게 11월 6일, 11월 달에 이 뉴스를 내고 물량을 1차적으로 한번 판 것 같아요. 예, 한번 판 것 같아요. 왜냐면 11월에 보면은 얘가 신고가 뚫고 올라가려고 하는데 못 올라가고 한번 밀리는 게 보이거든요. 예, 그거 자체가 한번 좀, 예, 그 개미들한테 물량 1차적으로 넘겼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력들은 밑에서 다시 받으면 되거든요. 박셀바이오의 간암치료제 VAXNK와 관련해 진행한 임상 1상, 예, 거의 이제 1상을 또 하고 있네요. 예, 이제 1상. 그 아직 2상, 예, 2상은 또 현재 진행 중인 임상 2상에서 완전 간해가 나왔대. 예, 요거 자체가 완전 간해라는 얘기는 이제 완치가 거의 됐다 이렇게 봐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럼 이게 기대감이 들어오겠죠. 근데 이게 3상은 더 어려워요. 3상은 더 어려워요. 그래서 끝까지 이런 것들은 이렇게 좀 놓치면 안 됩니다. 너무 이렇게 안심하면 안 돼요. 세계 최초의 반려견 대상의 항암 면역 치료제 개발. 근데 지금 아무리 좀 반려견들이 수명이 많이 연장이 됐다고 해도 그래도 이게 될까 모르겠네. <laughs> 반려견 안 걸린 것까지? 그리고 어마어마하게 비싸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개 유전체에서 직접 박스스킨 15 유전자를 클로닝하고 약제로 개발해 승인을 받아 임상시험을 완료했다. 근데 저는 이런 거 되게 좋다고 봅니다. 반려동물의 수명도 길어지면서 노견의 암 발생률도 증가해 충분한 시장이 형성될 것. 이렇게 나와 있네요.
예, 보면은 반려견의 경우 암에 걸렸을 때 사람에게 쓰는 항암제의 용량을 조절해서 그대로 적용하는 수준이다. 이런 거는 저는 되게 좀 좋은 시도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좋은 시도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또 저런 거 하면서 추가적으로 새로운 것이 발견될 수도 있고 그렇다고 보고 있거든요. 자, 어쨌든 박셀바이오는 세력들이 터는 과정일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는 것을 저는 권고를 드리면서 오늘 박셀바이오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분봉 잠깐 볼게요. 분봉에서 보면 5분봉인데 이게 자, 6봉 체크 한번. 자, 여기서 이제 버텨주고 있으나, 야, 이거 왠지 이탈 한번 시킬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세력이라면 어떻겠습니까? 제가 세력이라면 이탈 한번 크게 시켜야지 개미가 다 손절 털지 않을까? 예, 그러면 한 여기 53,000원, 54,000원 정도까지 한번 밀 수도 있어요. 예, 밀어내고 여기서 다시 물량 받아가지고 여기서 이제 2차 파동을 만들어내는, 예, 그런 그림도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지금 아직 하방 추세가 하방 추세를 얘가 극복하지 못했으니까. 예, 이해되셨죠? 물론 뭐 제가 100%는 아니에요. 근데 저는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 종목은 조금 하락이 멈추고 나서 보는 편이거든요. 근데 아직 그 하락이 멈추지 않았다는 것은 이제 하루 봤으니까, 예, 며칠 정도 더 버텨주는 걸 보고 그 다음에 진행해도 늦지 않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그래서 박셀바이오 분석을 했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